자, few years ago, 몇 년 전에 비디오 가게, 비디오 가게인데, 어, 도, 그 이제 길 아래, 우리 집으로부터, 우리 집으로부터, 자, 길 아래쪽에 그 비디오 가게가 closed, 닫았어. 문 닫았고, 그리고 이사했어. 자, 시내가로. 자, 그 이유. 자, 이사한 그 이유가 바로 뭐였냐면 또 다른 비디오 가게가 문을 열었어. 시내. 그리고 이미 운영 중인데 성공적으로 운영 중이었기, 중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라는 얘기지. 그러면은 자, 다시 비, 여기 이것만 다시 볼게요. 자, 그 이제 이사한 이유가 바로 뭐였 that절이었는데 접속사 that입니다. 또 다른 비디오 가게가 문을 열었고 그리고 자, 또 다른 비디오 가게가 요게 이제 여기가 요렇게 여기가 첫 번째 동사고 여기가 두 번째 동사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 이제 또 다른 비디오 가게가 생략이 된 거네. 또 다른 비디오 가게는 이미 operating, 운영 중이랍니다. 성공적으로 운영 중이야. 그러니까 여기까지 이제 어, 사례가 먼저 나왔네, 여기서는. 자, 특정한 유형의 비지 그 사업체들은 모이는 경향이 있는데 함께 같은 지역에 어, 그 어떤 어, 도시의 같은 지역에 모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요거. 자, 특정한 유형의 사업체가 모이는 경향이 있대. 같은 지역에, 도시에. 자, 이것은, 이것은, 이것은 반드시 뭐 때문은 아닙니다. 그러한 지역이 지정이 되어졌기 때문이 아니야. 극장이라던가 법률 회사들을 위해서 지정이 되어진 것만은 아닙니다. Not necessary. 반드시 뭐한 것은 아닙니다. 그런 경우도 있지만 꼭 이런 거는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이것이라는 것은 앞문장을 얘기하는 거죠. 어, 특정 유형의 업체들끼리 시내 같은 지역에 함께 모이는 거 반드시 그러한 지역들이 지정되어져 있다. 뭘 위해서? 중간에 say가 나온 것은 그냥 가령이라고 해도 돼. 가령이란 뜻이야. 이거 말하다 그냥 마, 어, 가령, 설령 이런 뜻이기 때문에 버려도 상관없어. 가령 극장이라던가 법률 회사를 위해서 지정이 되어진 건 아닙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뭐 이런 거 있잖아. 뭐, 어, 이제 특정 지구 해갖고 여기는 뭐만 들어선다. 뭐 극장만, 극장들만 쭈르륵 들어서야 된다. 이런 거. 그러니까 법률로 지정하는 거. 이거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지정되어 있는 경우 있잖아요. 특정 지구 그래갖고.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런 경우가 아니래. 자, 오히려 그런 경우가 아니고요. 아니고요. 자, 아니고요. 오히려 뭐 때문이냐 하면 어떤 누구도 원치 않기 때문이래. 그들의 경쟁자들이 얻는 거야. 뭐를요? 이, 이익을 얻는 거. 어, 그들보다 이익을 얻는 것을 원치 않기 때문이랍니다. 어, 그러니까 이 지정돼서가 아니고 뭐야? 이제 여기 해, 여기 이 거리에 어, 저 이게 식당이 곱창 가게가 하나뿐이 없어.
그럼 뭐야? 장사가 엄청 잘 된단 말이야. 장사가. 사람들이 맨날 줄 서고 막 기다려. 그럼 이제 뭐야? 어, 너희만 그렇게 잘 나가냐? 나도 여기다가 곱창집을 차릴 거야. 그럼 이제 이렇게 줄 서서 있는 사람들은 여름에 이렇게 덥잖아. 그러면은 기다리기 힘드니까 나는 이 가게 가서 그냥 먹을래. 마, 맛이 비슷비슷하면 여기 가게 가서 먹으잖아. 먹잖아. 그러면 이 가게도 뭐야? 이익을 얻게 되는 거잖아. 지금 그 얘기 하는 거야. 그래서 이건 어, 어, 뭐야? No one 부정어 주 어떤 누구도 원치 않은 거야. 그들의 경쟁자들이 얻기를 원치 않으니까니야. 이점을 얻기를 원치 않으니까. 그들보다. 그치? 어떤 누구보다. 자, 요것도 밑줄 칠게요. 자, 왜 그렇다고 그랬어요? 어떤 누구도 원치 않으니까 그들의 경쟁자가 얻는 것, 이점을 그들보다. 자, 그들보다. 어, 그래서 이제 야, 너만 돈 벌면 안 되지 라고 생각해갖고 어, 나도 같이 덕을 좀 보자 이렇게 된 거지. 자, 만약에 너가 set up 세우면 너의 사업체를 근처에 세우면 그 한 경쟁자의 근처에 세우면 자, 너는 뭐일 것 같습니까? 어, 뭐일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좀, 뭐, 이거, 요게 이제 너는 또한, 자, 또한, 어, 줄 것 같은데 너 스스로에게 어떠한 찬스, 기회를 줄 것 같는데 스틸, 빼앗는, 고객을 빼앗는 거야. 그들로부터, 그 경쟁자 업체들이죠. 경쟁 업체들이야. 경쟁 업체로부터 고객을 빼앗는 그러한 기회를 너 스스로에게 또한 줄 것 같다고요. 어, 요 말이 여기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아까 얘기했죠. 어, 곱창집에 줄 서서 있는 사람은 요, 여기로 그, 이런 이 고객을 뺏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잖아요. 자, 그러면은 자, 답 한번 찾아봅시다. 자, 너 스스로에게 경쟁력을 줍니다. 주의, 아, 그러니까 이제 어, 그들의 보다, 그들 가게들이죠. 가게들보다 경쟁력 있는 우위권을 너 스스로에게 줄 수가 있습니다. 자, 받는 건데 재정적인 장려금을 어, 받을 수, 막 받, 받는답니다. 지역 정부로부터. 지역 정부 이야기 나오지도 않았고. 자, 그 다음에 어, 피하는 거야. lose, 잃어버린 거. 뭐 어떠한 이점들인데 어떠한 이점이냐면 그들의 지역이 그들에게 주는 그러한 이점들을 어, 놓치는 것을 피한답니다. 그렇지. 노, 이점을 놓치는 것을 피하는, 피하는 거. 답이 이거네. 이점을 놓치는 것을 피한다라는 얘기는 어떤 이점도 놓치지 않게 된다는 얘기지. 음, 자기도 이익을 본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자, 다시 해볼게요. 여기 집어넣어서 이제 만약에 set up은 세우다. 너의 사업을 경쟁자 가까이에 세우게 되면 세우게 되면 너는 자, avoid야. 자, 너는 어, 그 피하는데 잃어버리는 거, 이점을 잃어버리는 것을 피할 수가 있대. 결국 반대로 뭐야? 어, 이익을 얻을 수 있다는 얘기래. 이점을 놓치지 않게 된다는 얘기니까 이점을 얻을 수가 있다는 얘기지. 근데 요걸 좀 약간 말을 어렵게 했네. 그쵸? 음. 자, 요거 주제문 밑줄 칠게요. 이거 주제문이에요. 근처 가게에다 세우면 너도 이점을 얻을 수 있다. 그치? 어, 그러니까 잃어버리는 걸 피한다는 얘기니까 이점을 얻는다는 얘기야. 어, 그들의 위치가 그 주는, 그들에게 주는 그러한 이점을 피하는 것을, 아니, 잃어버리는 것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점을 얻을 수 있고요. 또한 너 스스로에게 뭐야? 기회, 훔치는 고객들을 그들로부터, 경쟁자들로부터 이점을 얻, 훔치는 어, 그러한 것을 줄 수가 있답니다. 라고 얘기했어. 여기서 them이 아까 경쟁자들이라고 얘기했죠? 여기서도 이제 이것도 경쟁자들이야. 이거, 이것도 잘 좀 봐둬야 될 것 같아. 경쟁자들입니다. 자, 그래서 어, 더욱 이제 어, 많은 극장들이 모이게 되는데 함께 모이면서 어, 모이면서 그 이제 지역은 알려지게 되는데 뭐로서? 극장 지역으로서 알려지게 된다고요. 먹자 골목, 이렇게 곱창 골목으로서 알려지게 된다고요. 자, it은 그리고 나서 imperative 하면 이제 어, 필연적입니다. 새로운 극장들이 열게 되는 거, 같은 지역에 열게 되는 거 필수적이고요. 그리고 직면하는 거, 잠재적인 어떠한 어, 그 손실, 고객들의 손실에 직면하는 것은 직면하는 것이 어, 필연적입니다. 다시 자, it은 가주어고요. to 이하가 진주어니까 일단 이제 그렇다면 it은 자, imperative는 뭐다? 어, 필연적이다. 반드시 뭐뭐 해야 한다라는 뜻이야. 의미상의 주어 표시입니다. to동사 원형의 의미상의 주어 표시니까 이 새로운 극장들이 열게 되는 거, 어디에? 같은 지역에 열게 되는 거, 그것도 필수적이라고요. 왜냐하면 여기 곱창 골목이 있으면 내가 여기다가 곱창 골목을 차려야 그래도 장사가 되지. 여기도 뭐, 뭐 여기 둥 떨어져 여기다 가게를 하나 차려. 내가 곱창집을 차렸어. 그럼 장사가 될까? 어려도 안 되죠. 몰, 같이 몰려 있어야 장사가 되는 거야. 사람들이 이걸 먹으러 여기에 몰려올 테니까. 그래서 여는 것이 같은 지역에 여는 것이 필수적이고 그리고 어, 자, 직면하게 됩니다. 어디에? 자, 잠재적인 그러한 손실에 직면하게 된대. 어, 그, 요거는 이제 patron은 고객이야. 어. 자, 고객의 그런 잠재적인 손실에 직면하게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자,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업체들이 같은 지역에 모이는 것은 경쟁 업체들의 이제 우위를 원치 않기 때문이다. 같이 먹고 살자. 어, 그 얘기 하는 거죠. 어, 같이 먹고 살자. 어. 자, 그 얘기 하는 것이고요. 음. 자, 됐습니까? 어, 됐죠? 어. 여기, 아, 요 얘기 안 했나? 요거 or 다음에 face 있잖아. 요거 이제 여기가 진주어잖아. 진주어 첫 번째, 요 to가 생략이 된 거야. 이게 진주어. 자, 두 번째입니다. 어, 진주어 두 번째. 그래서 어, 같은 지역에 문을 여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어, 잠재적인 고객의 손실에 어, 직면하는 것은 어, 필연적입니다. 어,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자, 아, 요거, 요거, 아까 사 번에 요것도 해석 마저 해볼게. strive for는 얻으려고 노력을 하는 거거든. 훌륭함, 뛰어남을 너의 사업에서 뭘 통해서? 혁신을 통해서. 그 다음에 이제 확보하는 건데 기회를 확보하는 거야. 협력을 위한 기회를 확보합니다. 뭐라기보다는 경쟁이라기보다는 경쟁이 아니고지. 경쟁 아니고 어, 협력, 협력을 협력할 기회를 확보하게 확보하는 것. 이건 아니죠. 그렇죠? 음.